얌생이가 고를 수 있습니다.
이 둘 중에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?
저 같으면 얌생이는 자충을 먹겠습니다.
얌샘 제발 제발 얌샘 제발 제발 진짜 내가 지금 얌샘 나 진짜 나 지렁이 정말 못 먹겠어.
오케이. 그러면은 내가 미션 줘서 성공하면은 내가 이거 먹을게요.
아 근데 진짜 바퀴벌레도 터지면 안에 지렁이 나올 수도 있다니까?
그건 괜찮아요. 나 그래도 이거 먹고 싶어. 솔직히 뭐 먹고 싶은데요?
바퀴벌레 바퀴벌레.
무조건 이거야. 솔직히 누가 봐도 이거 먹을 거야. 근데 이건 진짜 못 먹겠어, 나도.
이거 보여요? 지렁이 기어다니는 거?
지렁이 아니에요, 이 무시가. <laughs>
야, 애들이 언제 봐. <laughs> 서로 바퀴벌레 먹겠다고.
대화가 이상해.
서로 바퀴 먹겠다고 싸워.
생이야, 생? 지금 살아있는 거야?
봐봐요, 봐봐요.
살아있어. 살아있다니까.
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우리가 원하는 건 예빈이가 밀어먹는 거죠.
당연하지. <laughs> 당연하지.
당연하지!
지렁이 먹으라고 저보고?
지렁이가 아닙니다. 그거는 깨끗한 수분과 단백질로만 이루어진 밀웜입니다.
안 돼, 안 돼.
누나 뭐 먹고 싶은데요, 지금?
아, 나는 아, 나 이거 진짜 보지도 못하겠다. 어떻게 먹어, 내가 그걸.
그만 때려.
아, 그걸.
그만 때려.
아, 나 안 돼, 이거.
세영아, 세영아.
나도 이거 다 이거.
간지러. 아, 뭐네.
그 누나가 이거 먹어요. 나 이거 먹을래.
아, 나 정말 안 돼. 못 먹어. 나 한번.
그 누나 이거 먹을래요?
내가 줄게. 바퀴벌레 똥 먹을게요. 바퀴벌레 똥 먹으면 안 돼요?
아니, 내가 고르는 거라니까, 지금.
자, 양세형 씨가 골라주셔야 됩니다. 양세형 씨, 솔직히
야,
그러면은 아니, 그런 거 필요 없고 내가 아니, 더러워.
방송을 위해서.
더러워. 그런 거 하지 말고 내가 10초의 시간을 줄 테니까 유혹의 댄스를 춰봐요. 어디 똥방댕이를.
저게 뭐야? 난리도 아니야.
안 섹시.
세영아, 세영아.
예.
조그맣게 너만 들어.
네.
감독님도 그렇고 모두가 네가 자충 먹는 걸 원해. 네가 자충 먹는 걸 원해.
다 들려요. 안 돼요. 나 쳤잖아.
네가 먼저 하나를 낼름 먹어.
나 섹시하게 쳤잖아. 섹시하게.
저기 먹었어, 씨.
요즘 <laughs> 동영상 다운받으면 이런 거 많아요.
아, 제발. 선택한 거야?
어우, 이것도 냄새가.
이거 터져서 지렁이 나온다니까 여기서.
아우, 나 이거 먹을래 그냥.
지렁이가 나온다.
아, 제발.
나.
바퀴벌레 먹게.
아, 짜증나. 빨리 먹고 가게.
제발 부탁이야.
세영아, 세영아, 빨리 먹고 나와.
한 번만 살려줘, 나 좀.
아,
내가 진짜.
빨리 나. 아우, 짜증나. 여기 돌 있다. 바보 표정.
제발 바퀴 하나만.
바보 표정. 바보 표정. 이쁜데? 이쁜데?
와, 좋겠다.
먹지 마, 이거 먹어.
먹지 말래.
이거 먹어. 나 이거 먹을게.
야!
나.
이거 먹어, 알려줘. 아, 야, 빨리. 아, 야, 빨리.
진짜 진상 진짜 막.
아, 맙소사. 지금. 아이고, 어떡하면 좋아. 아이고. 어, 맙소사.
넣을게요.
오케이.
네.
아우, 눈물 나.
바퀴벌레 먹는 게 저렇게 편안해 보여.
<laughs> 야, 서로 바퀴 먹겠다고 싸우는 게 말이 돼?
지렁이보다 나 이거 좀 움직인다니까.
지렁이가 아니라 밀웜입니다.
밀어나 지렁이나 움직이는 똑같은.
밀어, 밀어.
아,
저 바퀴벌레도 장난 아닐 거예요.
아, 미럼 어떡해. 나 못 먹어.
바퀴벌레도 특유의 냄새가 있어.
그 날개 터 날개 나온다, 날개 그 안에서. 그거 봐, 밀어 먹지. 빨리 먹고 나가 얼른.
<laughs> 돌변했어, 돌변했어.
야.
자, 먹었어요.
와, 먹었어.
오케이.
야.
나가 얼른.
인정.
성공.
잠깐만, 세영아 거기 앉아있어.
에?
앉아서 누나 먹는 거 다 보고 나와.
알았자요. 빨리 먹어요. 제일 살아있는 걸로.
아, 나 어떡해. 나 얘가 하지 마.
나도 못 먹을 것 같아.
예빈이 화이팅!
사자우, 사자우.
예빈아, 너 내 뒤를 잇고 싶다며.
화이팅!
아, 언니 그냥 언니가 짱이에요, 그냥.
그거는 먹어야 돼.
나 아니일래, 나 아니일래, 니 아니일래, 나 그런 거 다, 나 얼른.
누나, 아. 혀 이렇게 봐, 이렇게. 혀 내밀어봐. 넣어줄게, 살짝 놔줄게. 에, 해봐.
엄마, 얘 어떻게 생겨? 야! 다리가 이렇게 움직여.
살아있으니까. <laughs> 뽀잉 뽀잉. <laughs> 뽀잉 뽀잉.
아, 어떡해. 나 미치겠다, 정말 이거 진짜.
와, 이거 진짜 나 못 먹겠다, 이거는 진짜 살아있는 거는.
좀 독한 계절이다.
대박이다, 대박.
<gasps> 큰일 날 뻔했다, 진짜.
아, 다리가 움직인다니까.
저기 세영아, 지금 밀웜이 너무 추워서 기온이 낮아서 못 움직이니까 조명 가까이 닿으면 살아난대 다시.
네. 아, 그래요?
아우, 왜 좋으면 안 돼.
맞아, 맞아.
추워, 움직이지 마, 그냥 죽어.
<laughs> 죽어.
<laughs> 없네, 정말.
누나, 내가 움직이게 해줄게.
아, 진짜.
<laughs> 뜨끈뜨끈한 거 올려놔.
어? 누나 라이터 좀요. 누나 라이터 좀요.
불 놓고 왔어.
여기야.
놓고 왔대 또. <laughs> 예빈이 놓고 왔대.
아, 나 미치겠다, 쟤네들.
<laughs> 나 어떡해.
아, 정말 나 못 보겠어. 어떡해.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?
오, 진짜로 움직이네. 뜨뜻하니까. 예, 제일 큰 거다.
왜 너 왜 그래 진짜. 왜 너 왜 그래 진짜. 왜? 아, 작은 건 살았어.
어머! 어머, 그래, 에이, 반칙.
<laughs> 정말 상거.
에이씨. 먹는 거 갖다 장난치고.
아, 저희가 카메라로 찍기 때문에 죽이면 안 됩니다. 예.
와, 정말 미치겠다. 이 세상에 아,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구나. 아, 난
땅에 떨어지면 잘 먹어.
내 손으로 만질 수
손도 잘
털어주네요, 이제.
있으면서.
만지네.
그니까.
난 좀 만지지도 못할 것 같아.
아니, 떨어져서 더러우니까.
진짜 못 배운 것 같아, 그죠?
강사.
한 마리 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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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어!
와, 먹었다.
냥냥냥냥!
씹어, 씹어, 씹어. 씹어, 씹어.
씹어, 씹어, 씹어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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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 와!
뱉지 마,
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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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어!
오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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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 와!
뱉지 마, 뱉지 마. 그러다 뱉지 마.
머리 간지러!
뭐 하는 거야, 나한테 지금? 뭐 하는 거야, 나한테 지금? 혼자 리액션해!
뱉었어, 뱉었어.
뭐야?
세영아, 뒤에 뱉은 거 보여.
예? 뱉었다고요?
걸렸다, 걸렸어.
뱉은 거 보여. 뒤돌면서 뱉었어. 고개 돌리면.
쟤 연기한 거야? 이렇게 하면서 뱉은 거야?
어, 그래, 와.
보통 내기가 아니네.
장난 아니다.
와.
다 까졌어. 이거 꼬집어가지고.
잡아줘 나. 잡아줘 나. 먹을게요.
오케이. 고개 돌리면, 고개 돌리면 반칙, 고개 돌리면. 고개 돌리면 반칙.
와, 잘 먹는다.
자, 고개 돌리면 반칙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어이구, 어이구. 꿀꺽, 꿀꺽.
날라가겠다.
꿀꺽, 꿀꺽. 우리 애기 살은 몰래 꿀꺽. 내가 지금 미친 여자친구 밥 먹여주는 것 같아, 지금. 그만해. 예빈아. 나 양세형이야.
아.
와, 먹었다. 와, 먹었다.
세영아, 확실하게 확인해. 옆에 머리카락이 붙은 거 있나?
예. 아.
다 먹었다니까요.
무슨 맛이야? 무슨 맛이야?
삼켰어요.
무슨 맛이에요?
아, 모르겠어요. 그냥 몰라요. 지렁이 맛?
지렁이. 아, 지렁이도 드셔보셨어요?
아니라니까.
봐도 되죠?
자, 두 분 인증샷.